초등학생 딸을 둔 부모의 입장으로 교육에 대한 궁금증 굉장히 많은 분이시죠? 예능 MC로 오랜만에 뵈어서 더 반갑습니다. 왼쪽, 정면, 오른쪽 골고루 봐주시고요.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자, 좀 공부하는 포즈도, 생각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예. 아, 좋아요. 왼쪽도 봐주시고요. 다시 한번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역시나 우리 도끼와 공부기 함께 촬영을 해볼까요? 네. 너무 예쁜 도끼, 그리고 공부기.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Han Hye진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 너무 멋집니다. 우리 장영란 씨는 현직 목동맘입니다. 네. 너무 멋지죠? 네, 옷은 멋있는데 중앙을 못 찾고 계시죠? 예. 자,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너무 멋있죠? 정면. 네, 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인지 아니면은 잡지 촬영인지 지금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각종 교육 정보에 굉장히 빠삭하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자, 영란 씨, 아이들 성적이 올랐다. <laughs> 너무 행복하죠? 네. 만끽해 주시고요. 자, 우리 도끼와 공부기 들어올게요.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귀엽네요. 정면. 정말 행복합니다. 예. 아이들은 또 엄마가 행복하면 아이들도 행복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예. 지금 굉장히 아이들도 행복할 것 같아요. 네. 장영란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이제 대한민국 1타 강사시죠.